어, 망했는 안 줄어요. 로그인을 먼저 해볼게요.
네.
저희 학교는 두 가지 방법으로 하는데 다중창이랑 다중탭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요. 근데 저는 다중탭을 해서 탭을 엄청 늘려줄 거예요. 저는 한 스무 개 정도 만듭니다. 그리고 컨트롤 탭을 누르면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어요. 피씨방 맞아? 왜 이렇게 느려?
<laughs> 컴퓨터 잘못 걸렸다 아니야?
아이, 아, 너무 빨리 로그인했나?
약간 좀 빨랐죠?
아, 좀 빠른가요? 아, 세션 만료 <laughs> 각인가?
아니, 아니요. 삼 분에 한 번씩, 에, 해주면 돼, 해주면 돼.
이거 눌러주면 되지 않나? 교양시간표. 그러니까 만료가 안 되게 이렇게 눌러주면 전화. 벌써 힘드네요. 사실 사십오 분 해도 되는데 다 지울까요, 다시?
<laughs>
<laughs> 세션 만료될까봐 무서운데.
이따가 어디 누르면 되죠?
이따가 여긴 눌러야 되죠?
수강 신청이요?
지금 이렇게 뜨죠? 딱 정각에 여기 들어가줘야 이제 성공하는 거죠. 우리 학교 솔직히 뭐지? 전체 학생 수 그렇게 많지도 않은데 한 사람당 막 삼십 개씩 탭을 만드니까 이 대기자 수가 이렇게 많잖아. 어제가 오십이 분 삼십 초라고 했거든요.
약간 그 정도?
하나씩 눌러볼게요.
왜 아직 택도 없죠?
아니, 너무 택도 없는데?
<laughs> 되게 단호하시네요. 지움에 있어서.
아이, 저는 뭐 시작을 해볼게요. 그러면 십 초마다 누르겠습니다.
네.
아니, 오 초마다 누를게요.
네?
<laughs> 어? 오 초도 안 지났는데 눌러버렸잖아.
<laughs> 이게 마음이 급해지면 이렇게 됩니다.
네, 알지?
<laughs>
이미 주사위는 던져진 것 같아요. <laughs> 약간 나 망필인데 오늘? 이 부분에 있을 것 같죠? 십 분 대? 아닌데 너무 시간 왜 이렇게 빨리 나, 많이 나왔지? 아니겠지?
괜찮아, 괜찮아. 어차피 끝에 마지막에 다 지워줘.
얘는 이미 진짜 나가린 것 같고.
근데 그런 걸 지우면 안 되죠, 또.
왜요?
큰일 나요.
왜요?
원래 언제 들어갈지 모르는 거기 때문에 <laughs> 사람 일은.
아, 진짜요? 아, 저 약간 좀 항상 지우는 스타일인데. 일단 남겨둘게요. 만 칠천 명 이거 맞아?
안 줄어, 안 줄어. 시간이 안 줄어.
어, 망했는 안 줄어요. <laughs>
아니, 근데 마지막 일 분에 줄어. 다들 좀 가지고 있다가, 어, 뭐 자기 거 맞추려고 앞에 거 버리거든.
음. 아, 버려가지고? 아, 근데 이거 일 분, 아, 이거야?
이거 들어갈 것 같아, 이거. <laughs>
아, 이랬는데 막 오십칠 초 이러면서 딱 들어가고 있었거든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이거 들어갈 것 같아. 잡아두자, 일단. 이거야, 이거야, 이거야.
이거야, 이거네. <laughs> 아닌데 왜 이렇게 빨리 줄어? 기다려. 기다려. <laughs> 제발. 오, 빨리 확 줄어, 갑자기. 아, 망했어.
아!
<laughs>
믿음을 가지자.
아이, 글렀는데요?
들어갈 수 있어. 아니야, 잘 들어갈 수도 있어. 의외로 그냥 딱 일 초 이렇게 딱 맞춰서 들어갈 수 있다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일단 안 지워. 아, 에반데? 괜찮아, 괜찮아.
망했죠? <laughs> 개망했죠?
<laughs> 울지 마.
울지 마, 바보야. 아니, 일 분도 안 지났는데 실화냐. 아, 아, 그냥 다 찼죠? 그냥 다 찼죠.
전공은 잡았어?
전공은 천천히 잡아도 됩니다. 아, 얼굴 축하드리네.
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시립대학교 신소재공학과 이공학번 손지안입니다.
오늘 뭐 하러 왔죠?
오늘은 저희 드디어 이 학기 수강 신청하는 날이라서 피씨방에 와 있습니다. 지금 한 탭을 한, 한 스무 개 정도 만들었는데 이거 누르는 거 맞아요? 시간표.
교양시간표.
세션 만료를 방지하기 위해서 시간표 조회하고 있습니다.
굉장히 많네요. 이제 전공 시간표로 한번 가시죠.
저 바로 갑니까?
아, 아, 좀 쉴까요?
저는 사십팔 분쯤에 또 세션 만료 방지하기 위해서 이번에 전공으로 한번. 지금은 이제 오십 분 향해 가는데요. 수강신청 한번 눌러볼까요? 지금 처음 눌렀을 때 구 분. <laughs> 이걸 이제 버릴 건데, 버릴 때는 탭을 지우는 게 아니라 중지를 누르고 수강 신청을 지우고 다시 수강 신청을 누르면 됩니다. 다시 이렇게 뜨죠? 오 초 간격으로 누르겠습니다. 오, 사, 삼, 일.
여기 초 있잖아요.
아, 맞네.
<laughs>
영이랑 오일 때 누르고 있거든요. 창피합니다. 긴장됩니다.
지금 몇 분씩 나와? 대기 시간?
이십육 분. 자, 이제 기도하면 돼요. <laughs> 기도를 하면 돼요, 이제. 여기 대기시간 보면은 칠 분 남았다고 뜨는데, 저희 학교는 이게 칠 분이 칠 분이 아니라 예상했을 때 한 삼 분 정도면 저거 없어질 것 같거든요. 그래서 그냥 운게임이에요. 아까 칠 분 이십칠 초가 남았었는데 지금 오십오 분인데 이 분대로 줄어들었습니다. 제 수강 신청 우선순위입니다. 이제 별 의미 없는 것 같긴 한데 좀 긴장돼서 적어봤어요. 자리에서 저 망했다 소리가 들리고 있어요.
넌 망하지 않을 거야.
맞지? 제발.
얘야, 얘야.
이놈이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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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십팔 초인데 삼십 몇 초 남았어. 안돼, 안돼. 안돼, 이놈 아닌 것 같은데? 아, 아니야, 안돼.
양호해.
감이 안 오는데 한번 기다려볼게요. 십 초, 칠 초 남았는데. 들어가자, 들어가자.
매크로. 성공했어? 올클했어?
올클입니다.
왜 이렇게 많아요?
교양을 좀 많이 담아놨어요. 이번에 공학 소양을 못 들어가지고 의사결정한 토론, 그거는 제가 두 번째로 원했던 교수님이 됐습니다. 만족합니다.